여러분, 이번에 해볼 게임은 프라이데이 나이트 펌킨 잉크샌즈 모드인데요. 이게 진짜 어렵다고 하는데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난 100% 못 깰까? 저 아직 중급이라고요. <laughs> 스토리 모드. 오, Week X. 가자야. 뭐야 얘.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 뭔 소리인지 모르니까 그냥 빨리 넘기고. 겁나 빨라. 잠깐만. 잠깐만, 카메라 좀 조정을. 띠디디디 띠디디 띠디디디디 띠디 띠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 띠디디디 띠디 띠디디 띠디디디 띠디디디 띠디 띠. 뭐야, 저거 뭐야? 뭐지? 잠깐만, 잠깐만, 저 잘못 봤나요? 잘못 본 건가? 뭐였지 아까 전에? 뭐지? 여기서 막 해야겠다. 막할 준비 완료. 뭐야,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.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! <laughs> 겁나 어렵네. 한번 보통으로 가봅시다. 보통이 그렇게 어렵겠어? 에이, 설마. 근데 얘가 잉크샌즈 아닌 것 같은데? 일반 샌즈도 아닌 것 같아. 이제 좀 느리네. 두다. 잠깐만, 카메라 왜 이래? 여러분, 카메라가 왜 이러지? 오늘따라 말썽을 부리네. 이놈이 내가 동영상 찍는다고 방해한 건가? 오, 저거 너무 무서워. 나도 나온 거 아니야? 아니, 이건 반칙이지. 하지만 보통이니까 괜찮을 거야. 막해, 막해.
뭐야, 갑자기 나야. 아, 뭐야. 아니, 터치가 안 돼, 이거. 여러분, 이거 터치가 안 되는데요? 이지를 한번 가보자. 와, 언제 이렇게 떨어졌냐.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. <laughs> 이건 너무 느린 것 같은데? 지금 한번, 쉴 틈이 없어, 이거. W 나오네. 어려운 거 대신. 뭐야, 저거! 뭐야. 하다 보다 더 어렵잖아, 저 필살기가. 아니, 말이 돼? 나는 저렇게 안 나오나 보다. 따, 따, 또, 따, 따, 다, 따, 따, 또, 따, 또, 따, 또, 따, 또, 또, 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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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, 또, 따, 또, 따, 또, 따, 따. 제발 저거 나오지 마라. 여기 어디야? 그런데 여기 장소. <gasps> 아, 잠깐만. <laughs> 이진데 저렇게 어려우면 안 되지. 아, 틀렸다. 떼띠따따 떼띠다다 떼떼떼떼떼떼떼떼떼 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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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. 세게 눌러. 아니, 저거 뭔데? 나 키 맘대로 설정 안 했다고. 뭔가 노래가 안 끝났으니까 아직 안 끝났다는 거야. 집중. 따, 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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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따, 띠, 따, 띠, 띠, 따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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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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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클. 쟤는 열심히 하는데.
이러다가 내가 지겠어. 아, 설마 이진데 내가 지겠어? 오, 죽을 뻔했어, 진짜. 진짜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진짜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진짜 죽을 뻔했다. 뭐야, 얘. 이건 뭔 소린지 1도 모르겠어. 뭐야, 아래 왜 이렇게 훔쭉해? 뭐야, 여기 우주야? 왜 이렇게 돌멩이가 떠다녀? 또, 오, 웅장하네. 따비보 뽀뽀뽀뽀 따디도. 어, 뭐야, 나온다, 나온다. 아, 뭐야, 난 그대로 안 나오잖아. 아, 그런데 왜 이렇게 어려워? 막 안 하면 못하는데? 어, 갑자기 필살기 나올 것 같아, 노래가. 아! 이지인데 못 깬다고? 그런데 이지호도 너무 어려운데? 저 고수 아니라고요. 뒤에 있는데 이 뭐야, 근데. 그럼 하드는 얼마나 빠른 거야? 한번 봐봅시다. 어우, 똑똑 들어가지네. 하드로 한번 가봅시다. 아니, 대체 얼마나 빠른 거야, 그럼? 뒤에 있는 얘가 마이크 잡고 있어. 오, 불안해. 4패 있는 거 아니야? 제가 덤비는 거지. 오, 겁나 빨라. 유튜브로는 느려 보이겠지만 진짜 어려워요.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빨라. 위티보다 더 빨라. 오, 온다, 온다! 와! 위티처럼 강클했는데 안 된다고 이게? 아, 잠깐만, 말이 안 되는데? 뭐야, 어쩌라는 거야. 보통을 가보자. 아니, 이거 깰 수 있긴 해요? 1년은 해야 할 것 같은데? <laughs> 푸나펑 초고수 돼야 하는데? 이 정도면? 보통은 똑같이 나오지만 속도만 느린 거야. 어, 맞다.
게이지가 너무 안 올라. 게이지가 너무 안 올라요. 다다다닥을 계속하네. 다다닥 다다닥 다다닥. 다닥을 좋아하네. 나 순간 닭이라고 하는 줄 알았다. 오, 살기만 하면 돼. <laughs> 오, 갑자기 필살기 나올 것 같아. 오, 뭐야 이거! <gasps> 뭐야 저거 연타. 아! 저 아까 전에 연타 뭐였지? <laughs> 잠깐만. 끝났나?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? 뭔가 불안해. 제 뒤에 있는 애 3패로 갑자기 변한 거 아니야? 안 끝났을 것 같아, 노래가. 뭔가 심상치가 않아. 역시 안 끝났네. 아, 잠깐만. 카메라 보다가 망신당했다. 빨리 게이지 올려놔야 해. 오, 진짜 죽을 뻔. 쟤는 왜 이렇게 게이지가 빨리 안 돼? 오, 뭔가 점점 빨라진 것 같아. 똑같은 건데. 오. 오, 진짜 놀랐네. 아! 아, 이걸 못 눌렀어.
아, 이걸 못 누른다고? 아, 깰 수 있었는데 아깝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마지막에서 힘들게 강클에서 한데, 힘들게 강클에서 한 건데. 으아, 여러분 망했어요. 이거 하는데 얼마 오래 걸리는데, 한 판 하는데. 따따따따 띠도 띠 띠 띠 띠 띠 나온다. 아니, 한 개 안 눌렀는데 계속 복사가 돼. 이거 버그야? <laughs> 뭔가 스트레스가 올라가네. 스트레스 풀려고 한번 이 모드에 들어왔는데 스트레스가 더 올라가네. 이러고 있으면 계속 뭔가 이렇게 계속 붙어요, 여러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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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, 나온다, 나온다. 바로 떼야 해. 오케이, 바로 떼기 작전으로 안 붙었다. 아, 오, 갑자기 뭔가 필살기가 나올 것 같아. 가자! 톡, 톡, 톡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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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톡, 톡. 오케이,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어요? 와, 101.163. 오, 45년 틀렸네. 이거 붙는 거 너무 안 좋잖아. 이거 4개 다 누를 수 없나? 4개 다 눌러진다. 안 끝났네.
빠삐뽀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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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뽀빠 빠삐뽀뽀 빠삐뽀뽀 빠삐삐삐 빠삐뽀뽀 빠삐뿌뿌 빠삐뿌뿌. 톡톡 톡톡 끊어. 톡톡 톡톡 끊어. 톡톡 끊어. 톡톡. 오, 이젠 튀어도 되겠다. 깨뜨. 아니, 저 하든 못 깨겠는데? 어쨌든 이렇게 해서 프라이데이 나이트 펌킨 잉크샌즈 모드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그럼 안녕!